당신이 왔다 하고 만족할 상품을 소개하는 와따만만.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눌러주실 거죠? 액션캠으로 고프로 많이 사용하시죠? 놀라운 화질과 가볍고 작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애용하는 액션캠이 바로 고프로 히어로 시리즈입니다. 더욱이 고프로는 각 버전별로 크기나 모양이 거의 같아 액세서리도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정품 액세서리는 너무 비싸고 해서 호환용 제품을 많이 찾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런 고프로 호환 액세서리 중 인기 좋은 제품 다섯 개를 골라 소개해드립니다. 다 같이 하나씩 살펴볼까요? 고프로 본체 보관 케이스 약 사천이백삼십구 원. 고프로 본체 보관 케이스는 고프로 액션 카메라를 위한 프리미엄 보호 솔루션으로 높은 품질의 피유 및 이브이에이 성분으로 제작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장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케이스의 작고 가벼운 디자인은 이동이 빈번한 사용자에게 이상적입니다. 배낭, 수화물 또는 손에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여행이나 야외 활동 시 매우 편리합니다. 내부에 보호용 재질이 사용되어 카메라가 떨어지거나 다른 물체와 충돌했을 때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분산시켜 주어 카메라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완전히 밀봉되지 않는 지퍼 디자인은 케이스를 완전히 열지 않고도 셀카 스틱이나 삼각대와 같은 액세서리를 쉽게 연결할 수 있게 해줍니다. 케이스에는 카메라 렌즈를 위한 두꺼운 부품 디자인이 포함되어 있어 렌즈를 외부의 먼지, 습기, 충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고프로 액세서리 올인원 패키지 약 일만 오천이십육 원. 고프로 액세서리 올인원 패키지는 다양한 새로운 모델의 액션 카메라와 호환 가능하며 어댑터가 포함되어 있어 카메라 모델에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키트의 스트랩을 사용하면 머리, 헬멧 또는 가슴에 카메라를 부착하여 다양한 시점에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 백팔십 도 위치의 다중각도 촬영이 가능하여 더 다양하고 풍부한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키트의 부품은 쉽게 부착 및 제거가 가능하므로 사용자가 원하는 설정을 빠르고 간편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가슴 벨트 스트랩과 헤드 스트랩은 우수한 플라스틱과 나일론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액세서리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이브이에이 컬렉션 박스와 가방이 포함되어 이동 중에도 액세서리를 손상 없이 효과적으로 보관 및 운반할 수 있습니다. 고프로 방수 케이스 약 칠천칠십사 원.
고프로 방수 케이스는 액션 카메라를 극한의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보호하며 뛰어난 촬영을 가능하게 하는 아웃도어 enthusiast를 위한 필수 액세서리입니다. 이 케이스는 수중 육십 미터까지 카메라를 완벽하게 보호하므로 스쿠버 다이빙, 스노클링, 수영 등의 다양한 수상 스포츠 활동에 이상적입니다. 고프로 액션 카메라와 딱 맞는 설계로 카메라를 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방진과 충격 방지 기능을 갖춘 고강도 피브이씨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표준 quick release mount와 긴 나사가 포함되어 있어 다른 액세서리를 쉽고 빠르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김서림 방지 삽입은 렌즈가 흐릿해지는 것을 방지하고 선택사항인 컬러 필터는 다양한 수중 촬영 환경에 맞게 화질을 조절할 수 있게 합니다. 고프로 셀피 스틱 약 일만 구천칠백십 원. 고프로 셀피 스틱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촬영을 지원하는 완벽한 도구입니다. 이 셀카 스틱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촬영을 가능하게 하여 다양한 촬영 환경과 상황에 유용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에게 회전 손잡이와 삼각대를 하나의 액세서리로 제공하여 편리하고 간편한 촬영 경험을 선사합니다. 알루미늄 합금과 고품질 피씨 소재를 사용하여 경량이면서도 견고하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환경에서의 촬영에 적합하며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총 오 단의 스트레칭이 가능하고 각 섹션은 회전하여 잠글 수 있어 사용자가 원하는 길이와 각도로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핸들 표면에는 부드럽고 그립감이 좋은 환경 친화적인 실리콘 재료가 사용되었습니다. 사이클링 핸들 클립 매직 암 약 이만 팔천삼백십일 원. 사이클링 핸들 클립 매직 암은 자전거와 오토바이에서 촬영을 위한 독특하고 효과적인 액세서리입니다. 자전거, 산악자전거, 오토바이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어 스포츠 및 아웃도어 액티비티 촬영에 이상적입니다. 이 볼 헤드의 삼백육십 도 조정 기능은 어떤 각도에서도 촬영할 수 있게 해주어 촬영 시의 유연성을 극대화합니다. 알루미늄 합금 볼과 클램프는 견고하며 내구성이 뛰어나고 고무링은 촬영 중 진동을 효과적으로 줄여 안정된 촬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독특한 디자인은 다양한 극한 환경에 적응할 수 있게 해주며 텍스처가 있는 내부링은 더 안정적인 지지를 제공합니다. 사이클링 핸들 클립 매직 암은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이고 유연한 촬영을 지원하는 뛰어난 내구성과 호환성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와따만만이 준비한 내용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